네, 안녕하세요. 시흥에서 시스템에 목회하는 사랑의 은강교회 김윤환 목사입니다. 이제 이번 주도 시로 듣는 신앙 에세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건널목이라는 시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말씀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를 소개하겠습니다. 건널목. 우리 죄 없이 멀어졌다 해도 저 길목 어디쯤엔가 물빛 하늘이 열리고 뿌리의 대물림처럼 목젖 희도록 합창할 것이다. 한 시절의 돌아섬도 기다림의 속절함도 순종의 날의 비내릴 반가움으로 가슴 가슴 다독이고 다만 부끄러워하자. 한빛으로 만나는 길목의 의미는 꿈속에서도 아름답구나. 이 시는 제가 아주 오래전에 쓴 시입니다. 제가 봐도 한 35년 정도 된 시 같아요. 청년기에 쓴 시인데요. 그때도 사람들 사이에는 이상하게 강이 하나씩 흐르고 있는 것 같고 서로를 닿을 수 없는 어떤 벽 같은 것이 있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멀어졌다는 것, 그것은 어쩌면 서로에게 거리낌이 있다라는 걸 거예요. 그것이 치욕이 되든지 아니면 수치감이 되든지 열등감이 되든지 그리고 원망스러운 기억이 되든지 그 어떤 것이 있기 때문에 서로가 멀어지는 건데, 그 멀어졌다는 것은 결국은 회복될 수 없을 가능성을 더 많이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멀어짐으로 회복할 수 없는 그러한 강 같은 것이 있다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도 어쩌면 그런 것이 있었지 않았는가. 그래서 예수님이 화목제물로, 말하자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사랑의 다리, 그 건널목이 되기 위해서 오신 건 아닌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을 닮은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는데, 그런데 사람은 각각의 또 독립적인 존재로 또 창조하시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독립적인 존재를 마치 다른 사람하고 배척하는, 다른 사람을 배척하거나 배타적인 걸로 우리가 오해를 하는, 다름의 인정이 아니라 틀림으로 돌이키는 그런 갈라섬, 그런 것이 우리 인간 사회에 존재했다고 봅니다. 개인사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의 시에서 제가 보면은 우리가 죄 없이 멀어졌고, 그렇지만 어느 길목, 저 길목 어디쯤에는 하늘이 열리고 뿌리의 대물림처럼 목젖 희도록 합창을 해야 된다. 그런 어떤 당위성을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한 시절의 돌아섬이나 또 기다림의 속절함이나 그런 것들도 우리는 어쩌면 하나님의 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의 뜻에 순종하는 그러한 비를 기다리는 반가움으로 서로를 적시어주고 다독이며 또한 자신을 부끄러워하는 그런 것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로 만나야 되는 그런 길목, 그런 건널목을 노래했던 거죠. 우리 주님이 바로 그러한 길목으로, 건널목으로 안내하는 빛이 되어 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과 우리 자신의 그 갈라진 강 사이에 우리 주님은 길을 내셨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갈라졌던 강 위로 다리를 놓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입니다. 우리 주님이 하늘의 빛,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물질 덩어리를 가지고 형성된 우리 인간에게 오셨다라는 것은 결국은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은 우리 자신의 개별성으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으로 만나야 될 그 영혼이 다리가 필요했다. 그 영혼의 다리가 우리 주님입니다. 따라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따라서 가다 보면은 그야말로 우리가 과거의 삶 속에 갇혀 있었던 어떤 죄성도 부끄러움도 그리고 원망도 절망도 그분의 빛 아래에서는 다 한결같이 녹아나고 사라지는 그런 건널목, 바로 그 건널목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빛 아래, 주님의 길목으로 그 건널목의 모임으로서 서로 서로 가슴을 다독이고 노래하며 우리는 하나한 빛 안에서 하나로 만나와 하나님의 한 형제 자매로서 아름다운 날마다의 잔치를 벌일 수 있는 그런 기적의 사람들, 천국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다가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당부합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건널목, 우리가 하나님께로 또 멀어졌던 이웃에게로 혹은 멀어졌던 내 자신의 영혼에게로 가는 그 길목, 그 건널목이 되시는 주님을 찾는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